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박스터 칠일팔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식으로 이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타이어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입니다. 주행모드 변환 시스템과 핸들 리모컨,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이만 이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앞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